신시모도, 섬 이름이 좀 독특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삼형제 섬입니다. 신도, 시도, 모도 이렇게 세 섬을 부르는 말인데, 그런데 이 세 섬이 육지와 직접 연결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섬 주민들, 우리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해오셨는데 요즘 좀 기대가 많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신시모도 소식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광윤 통신원을 연결하도록 할게요. 자, 차 통신원 안녕하십니까?
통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왜 이렇게 기대에 부풀어 계신 건지 소식을 좀 전해주실까요?
네, 영종과 북도면 신도시도 모도 삼형제 섬을 연결하는 평화도로 연육교의 공사 시작이 임박했습니다. 인천시 종합건설본부는 이번 달 평화도로 공사가 영종부터 시작된다고 밝혔습니다. 공사를 맡은 한화건설은 공사 현장 사무실을 개소하고 공사 준비로 분주하다고 합니다. 향후에 이 다리를 통해 장봉도와 연결되고 또한 강화뿐만 아니라 북한의 해주와 개성까지 연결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공사는 그동안 여러 불편을 겪어온 북도면 섬 주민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데요. 주민들은 특히 응급환자 후송과 중고등학생들이 통학의 불편을 호소해왔습니다. 응급환자들은 섬 내에 큰 의료시설이 없기 때문에 도심에 있는 인하대병원이나 길병원으로 옮겨집니다. 하지만 배 시간이 맞지 않거나 기상 상황이 안 좋으면 배가 뜨지 않기도 합니다. 환자들은 제때 치료받지 못해 안타깝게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교육에서도 불편함이 많습니다. 신시모도와 장봉도 섬에 60여 명의 중고등학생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영종으로 통학을 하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옹진군에서 영종에 거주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습니다. 하지만 입주하지 못한 아이들은 여전히 배를 타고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수도권 평균 통학 시간이 31분인데 신시모도 섬 학생들은 통학에 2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약 4배가 차이가 납니다. 더군다나 학생들은 도시 지역에서 통학하는 탓에 농어촌 특별전형 혜택도 제외되고 있습니다. 2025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는 영종과 신시모도 삼형제섬을 연결하는 평화도로 연육교가 완성되면 주민들의 이러한 불편들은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루빨리 연육교가 완공되어서 북도면 섬 주민들이 생존과 생명권이 보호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신시모도 삼형제섬 차광윤 통신원이었습니다.